12기 후기에 앞서 전 여친이 참 못된 것 같아. 타인의 아픔을 이용해서 위로하는 척하면서 목적은 지가 하고 싶은 욕 한 거잖아. 귓방망이 마렵다. 12기 재미로 보는 첫 느낌입니다. 먼저 남자, 영수, 살인의 추억 향숙이 닮음, 인팁, 의상 선택이 역시나, 인팁, 영호, 너무 조용, 무난, 영식, 전문 서비스직 느낌, 무난, 영철, 레슬러, 솔로 확정, 광수, 착해 보이는데, 촉새라 솔로 확정, 상철, 고집이 있을 듯, 혼자 살아도 될 것 같은데, 남자 중에서 빌런 가능성 보이는 사람 은 없는 듯, 여자, 영숙, 무난, 커플 가능성 약간, 영수랑 초반엔 잘 될 듯, 순자, 귀여워, 커플 가능성 높음, 정숙, 까다롭다 요새 종갓집 남자가 없기에 솔로 확정, 영자, 어깨빵 위상, 벌써 운다. 피곤한 스타일, 솔로 확정, 애니와 눈물, 이런 이미지는 여자 오타쿠인가? 출연 목적 의심, 옥순, 어깨빵 위상, 눈이 높아 보임. 최종 선택 안 할 듯, 남자들 딱 보고 4박 5일 놀다 나가야겠다 판단 선 듯, 솔로 확정, 관종기도 보이고, 출연 목적 의심, 현숙, 외모는 괜찮은데, 이별수록 밉상, 솔로 확정, 이쁜 척, 빌런 가능성 보임. 출연 목적 의심, 2개월씩 두 번 사귀어 봐놓고, 안 사귀었다 스스로 판단하는 합리화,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게, 혼후 순결과 스킨십, 진도 느리다면서, 2개월 만나는 건 왜 사귄 게 아닌가? 6개월 만나도 안 사귀었다고 혼자 생각할 수도 있을 듯. 자기중심적, 고문관, 혼후 순결로 남자를 고문시킴, 결혼 가능한 남자는 1. 고자거나 2. 바람둥이라 결혼 전까지 다른 여자랑 놀다가 결혼하는 남자. 3. 고문받다 풀려난 반시체, 커플 가능성 보이는 사람은 남자는 영수, 영호, 영식, 여자는 영숙, 순자. 커플 예상은 영식과 순자 1 커플 예상. 기타 첫인상 선택 때 남자한테 직접 포옹시켰어야 했음. 제작진 너무 방송감 잃고 몸살이는 느낌. 여자 제작진이랑 여자 출연자 안고 있는 걸 왜 오래 보여줌. 조금 루즈해졌어요. 질투 노래는 암시하는 복선인가? 모솔이라면 질투 충분히 가능하징. 잠깐 질투 노래면 편집자 아줌마 연세가 물음표. 이상 짧은 지식으로 긴 생각을 하는 방구석 판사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지난 기수 남은 내용으로 아직 한두 편 더 남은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